코로나19 오미크론 변이가 확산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 성도들도 피해가지는 못한 그러한 일이 발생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지난 주일에 함께 예배 드렸던 분들 가운데 확진되신 분들이 계셔서 어쩔 수 없이 저희가 새벽 기도에도 잠정적으로 중단을 하고 가정예배로 대체하였으며, 또한 이처럼 오늘 주일임에도 불구하고 함께 모이지를 못하고 비대면 예배로 드리게 되었습니다. 용서하시고 가정에서 잘 예배를 드리시고, 그리고 모두가 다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일에는 기쁜 마음으로 한자리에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함께 오늘 본문 말씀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6장 1절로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도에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 말고 완전한 대로 나아갈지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히브리서 기자는 이처럼 우리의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권고사항으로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에게 마땅히 있어야 할 것들이 있는데 그것이 아무리 찾아봐도 보이지 않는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간직하지 않고 버렸기 때문입니다. 무엇을 버렸다고 하는가 하면 그리스도의 도에 대한 초보를 버렸다 그럽니다. 죽은 행실을 회개한 것도 버리고 하나님께 대한 신앙도 버렸다고 지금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례 받을 때 어떠했습니까? 안수 받을 때 마음과 또한 그 감동이 어떠했습니까? 그런데 그것을 다 잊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라고 지금 히브리서 기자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연 죽은 자의 부활이 어떠합니까? 영원한 지옥 아니겠습니까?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을 어찌 잊을 수 있단 말입니까? 터를 다시 닦는다고 하는 것은 새롭게 집을 지을 때입니다. 이미 천국에 터를 닦고 집을 지었는데 그것을 버리고 다시 죽은 자의 부활을 찾아서 지옥의 터를 닦고 있다고 경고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 전 TV에서 잠깐 보았는데요. 342kg 나가는 사람이 출연을 했습니다. 침대 하나에 가득 찰 정도의 그러한 몸집이었습니다. 그 사람은 밥을 먹을 때에도 사람이 필요했고 움직일 때에도 주변에 사람이 있어야만 했습니다. 아니, 잠을 잘 때마저도 사람을 필요로 했습니다. 돕는 사람이 없이는 한순간도 보낼 수 없는 그런 지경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 침대 옆에 놓인 사진이 하나 있는데 학생 때 찍었던 사진입니다. 아주 날씬하고 어여쁜 얼굴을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린아이와 같이 되어버렸습니다. 어쩌다 그렇게 되었을까요? 물론 건강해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잘 먹어야 됩니다. 그러나 먹는 것이 모두 다 근육이 되지는 않습니다. 또 힘이 되는 것도 아닙니다. 그것을 근육으로 단련시키지 않으면 전부 배에 달라붙어서 배둘레에만 늘어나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몸을 움직이고 운동을 통해서 그것을 활력소로 만들어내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인들 중에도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인가 하면 무엇이든지 다 알고 있습니다. 누가 무엇을 잘못하면 이 부분 틀렸다, 저 사람은 교만하다, 사랑이 없다, 그렇게 명료하게 잘 아는데 정작 스스로는 그냥 앉아서 불평만 해대고 있습니다. 살만 쪄가지고 움직이지 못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런 식이 되어서는 결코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먹는 모든 것이 그의 근육을 발달시켜서 필요한 곳에 힘을 쓸 수 있는 그런 신앙으로 단련되어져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유다서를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를 건축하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기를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말씀하는 대로 신자들의 신자된 모든 힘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이 기도해서 받아내는 그런 결과가 아닙니다.
우리가 이제 새로워지고 주님 안에서 새로운 사람으로 부름을 받은 것들을 자기가 만들어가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구원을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신자의 완성을 스스로 힘을 다해서 싸우며 지키며 방금 우리가 읽었던 유다서의 말씀처럼 거룩한 믿음 위에 자기를 건축해야만 합니다. 자기 자신을 지켜야 하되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기를 지키며 거룩한 믿음 위에서 자기를 건축해야만 합니다. 가만히 있어서는 결코 안 됩니다. 영양을 공급만 받고 있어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내가 먹은 것이 모두 힘이 되고 뼈가 되고 그리고 살이 되어서 내가 하려고 하는 모든 일에 쓰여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려고 하는 모든 일에 힘과 지혜와 분별력과 모든 것을 실천할 수 있는 것으로 그 결과를 만들어내는 능력으로 거듭 훈련되고 단련되어서 우리의 것으로 만들어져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우리가 이것을 하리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가 걷고 뛰고 달리기를 원하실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든 성도들이 다 되어야만 합니다. 이제 온전한 대로 나아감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들 삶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함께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이처럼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럴지라도 저희가 머무는 곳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가정들을 축복하시고 성도들을 복된 자리로 이끌어 주셔서 하나님 말씀 안에 늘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총을 받아 누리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게 은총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힘을 얻고 지혜를 얻고 또한 삶의 양식을 얻어서 힘차게 이 한 주간도 승리케 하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